루프의 happy face. 아, 자기? <laughs> Happy face. <laughs> 이거 하면 진짜 서태지인데?
I still see
어, 맞아.
Mommy?
응?
It's not really big storm, right?
어, 아직 아니야. 맥스 학교 마치고. 부지런히 먹어.
I'm licking it.
아니, 깨물어 먹어.
Why?
시간이 많이 없어. 로겐!
Logan! Mommy?
응?
Why did I not listen to my song the whole entire time?
노래, 맥스 거 듣고 싶어?
응.
뭐?
I want Sprunki.
맥스가 좋아하는 노래 틀어줄게요. 우리 맥스 약간 이런 비트 이런 거 좋아해요. 비트 있는 거. 둥 두두 하는 거 막 드럼 치고. 오늘 행복하게 재밌게 놀아. 오늘 아빠가 기다릴 거야. 엄마 내일 만나자. 오케이, bye. I love you.
Love you too. Bye.
오랜만에 노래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뭘 추천했는지 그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이 노래도 너무 따뜻해가지고 이거 들으세요. 30리터 넣고 46불 나왔습니다. 쭈쭈쭈.
이거 살 거예요. Seafood medley. Seafood mix 15불. 제가 오늘 좀 들떴어요. 왜냐면 그냥요. 이번 주 금요일이 맥스 학교 안 가는 금요일이거든요. 금요일날 또 맥스랑 재밌게 놀 생각하니까 조금 들뜨더라고요. 뭔가 휴가가 낀 그 일주일 같은 기분? 마트에서 진짜 딱 필요한 것만 사서 27불 나왔고요. 그냥 우유 제가 항상 사는 거 lactose free 2% seafood mix 이거랑 이거랑 파, 애호박. 이거 왜 샀게요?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것은 퀴즈. 해물파전! <laughs> 눈 많이 오면 해물파전 집에서 부쳐 먹으려고 샀어요. 이게 사는 재미 아니겠습니까? 그쵸? 먹고 싶은 거 먹고. 눈 내리기 시작한다. 오늘부터 오후부터 폭설 내린다고 그랬는데 이거 거실에 요것도 꺼내놨어요. 이거 집에 있던 건데 다른 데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놔뒀어요. 눈이 보이시나요? 눈이 이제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여기 또 새잎 났어요. 일어나는 펼쳐지는 중이에요. 얘도 색감이 너무 이뻐요. 보라색. 파, 애호박, 해산물 믹스, 새우, 양파. 오징어가 많아서 이걸로 샀어요. 많이 할 거거든요. 반죽? 해서 반죽을 얼려놓던지 아니면 다 구워서 얼려놓던지 하면 되기 때문에 많이 할게요. 새우는 이걸로 샀는데 이거 산 이유가 있어요. 이걸로 산. 꼬리 그거 껍데기 떨어진 거. 이걸로 샀어요. 이렇게 하고 그 자취남이라는 채널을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거기 이제 한국에 자취하시는 분들 방도 보여주시고 자기 이야기도 하고 하는데, 요즘에 한국에 혼자 사시는 분들은 요리를 거의 해서 드시는 분이 정말 많이 없더라고요. 다 배달, 밖에서 먹고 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은 또 외식비가 또 저렴하게 먹으려면 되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아무래도 밖에서 먹으면 조미료도 내가 직접 하는 것보다는 많이 들어가고, 편의점 음식이나 뭐 이런 거 시키면은 방부제 같은 것도 많이 들어있을 거고, 일주일 내내 그렇게 먹으면 몸이 좀 상할 것 같거든요. 물론 돈은 들 것 같아요. 돈과 노력이 드는데 그래도 세상을 평생 살아야 되잖아요. <laughs> 앞으로 살 날이 많으니까 요리도 할수록 늘고 할수록 더 쉬워지고 맛도 더 맛있어지거든요. 그래서 간단한 거라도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도 직접 뭔가 해서 드시는 거 연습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그 방송을 보면서 했어요. 자, 우리 맥스가 국이나 뭐 덮밥 이런 한 그릇 요리 이런 거를 좋아하거든요. 국을 자주 해주는데 친구들 사이에 우스갯소리로 그런 거 있잖아요. 아들 입맛, 국 좋아하는 입맛이면 나중에 며느리 고생시킨다고 아들한테 국 너무 자주 해주지 말라 막 이런 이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의 생각은 국을 좋아하잖아 우리 애가. 그러면은 국 끓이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지 맥스한테. 저는 우리 맥스가 미역국도 좋아하고 소고기 뭇국도 좋아하고 국 종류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맥스 크면 불 사용할 줄 아는 나이 되면은 국 끓이는 방법은 알려줄 거예요. 되게 간단하잖아요. 결혼을 하든 동거를 하든 뭐 결혼을 안 하든 파트너가 있으면 자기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해주고, 그 파트너는 또 본인이 좋아하는 것도 요리해주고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저는 맥스가 좋아하는 음식은 본인이 스스로 만들 수 있도록 그거는 꼭 가르쳐 주고 싶어요. 이거는 저의 생각입니다. 자기가 할 줄 알면 남이 하는 거 힘든 줄도 알고, 아들에게도 요리하는 방법을 알려줍시다. 그래서 오늘 며칠 전에 맥스랑 이야기하다가 이번 주 금요일이 맥스 학교 안 가는 날이거든요. PA day라고 해서 그때는 이제 아침을 저랑 보내잖아요.
자기가 요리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금요일날 학교 안 가니까 아침에 아침 breakfast 맥스가 엄마한테 만들어 줄래? 이렇게 했으니까 좋대 자기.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날 아침 맥스가 만들기로 했거든요. 근데 엄마가 도와줄 거지? 이러는 거예요. <laughs> 당연하지. 크고 나서 엄마한테 요리를 배울 그런 기회는 없었는데 제가 그냥 어깨 너머로 되게 많이 봤어요. 어릴 때부터. 저 초등학생 때부터 쌀 씻고 이런 거는 엄마가 시키면 했었고, 설거지 이런 거랑 뭔가 정식으로 이거는 이렇게 만드는 거야 봐봐 막 이러면서 본 적은 없는데 그냥 하는 거 어깨 너머로 보고, 독립하고 나서는 이제 엄마 이거는 어떻게 만들어? 막 이러면 이제 엄마가 그 카톡으로 레시피 보내줘가지고 그럼 그거 따라하고 그런 식으로 요리를 시작했던 것 같고, 지금은 뭐 혼자 산지 20년이니까 다 하죠. 이 부분은 답답하니까 파칼로 한 번, 한 번 끝! <laughs> 왠지 이 정도면 채소는 됐어요. 제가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요. 지난번에 제 친구 승주 엄마 놀러 왔을 때 이거를 사와가지고 제가 이거 부침가루 곰표 처음 먹었는데 바삭바삭 맛있더라고요. 농도를 얼마나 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일단 적당히 꾸덕하게 해볼게요. 제가 파전은 의외로 잘 안 해먹거든요. 자, 이렇게 반죽, 반죽 반죽 팁! 이거 소주가 아니라 젓갈이에요. 나 이거 처음 알았는데. 자, 이제 해산물 넣을게요. 와, 이거 진짜 말 그대로 해산물 폭발 파전이다. 아, 나 농도를 못 맞춰. 이거 파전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완성. 짜잔. 스댕팬에 구운 거는 실패했어요. 이거는 코팅팬에 구운 거. <laughs> 액젓을 넣었더니 간장 안 찍어도 맛있어요.
이게 무슨 숫자야?
2019 trillion and 9 billion.
우와. 천재야? 민준아?
Yeah.
네 이름 천천재야?
No, but Mommy.
어?
Why is the 기린, 기린, 강아지, 강아지, 그네, 실내, 기린, 기린, 강아지, 기린, 기린. Mommy, I guessed all the cards right.
응? 오.
시작해볼까? 기린, 기린, 강아지, 강아지. I gotta change my name. Giyami Lewis. Yeah, Giyami Chan.
아우, 귀여워, 진짜로.
하나인데 별명 서너 개.
몇 시야?
몇 시야? 9:15. Mommy, I wanna make breakfast now.
응? 오케이, 잠깐만.
Even
Bacon egg sandwich, bacon egg sandwich or just bacon egg?
Bacon egg sandwich and smoothie.
아, 그거 맥스 그렇게 만들래?
Yeah, I wanna make all of it, all by myself.
알았어. 엄마 도와줄게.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무슨 날?
어, Valentine's Day. So
So we get to stay home? I love you.
<laughs> I love you too. 사랑해.
And today I'm making breakfast.
Breakfast for mommy for Valentine's Day, right?
Uh-huh.
오케이. 잠깐만. 엄마 양말 신는 동안 여기 이모 삼촌들한테 문안 인사하고 있어라.
안녕히 주무세요.
오늘 맥스가 아침을 해준대요.
I want to make a jam sandwich.
없어. 다 먹었어.
What else do we have in the fridge that we can make a sandwich? Well, bacon and egg and sandwich and Mommy, it's a surprise. So you're not allowed to see it until I make it, okay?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엄마하고 같이 아침을 만들 거야.
재밌게 봐주세요.
Today, my mom is gonna help me make my breakfast. Now we're doing the ham and the cheese. Is this mayonnaise?
응.
And the mayonnaise. First, we're doing the ham. This is our last piece of ham, right? So, ham and oh, cheese. I need to put my ham and then not done yet. Not done.
아, 알았어.
I don't need this part. Almost done. I accidentally broke it.
괜찮아.
I don't even cook it well.
오!
I tried to cook my name.
아! 이름을 하려고 했다고?
Yeah.
어떻게?
M
응.
A.
아, 근데 실패했어?
Yeah.
괜찮아. 어차피 입에 들어가는 거니까. 마요네즈는 뿌렸어?
응.
안 뿌렸어?
안 뿌렸어.
어, 알겠어. Good! 맥스가 엄마를 위해 만들어줬어. 자, 여기다가 올려줘.
Happy Valentine's Day. Yeah, I want to do the smoothie. Valentine's Day.
그래서 맥스가 엄마한테 선물 사준대요. <laughs>